케이엔제이 23% 급등 확인하셨나요? 우리는 사전에 케이엔제이를 매집하여 4월 8일 매도하여 43% 수익을 거뒀습니다.
어떻게 알고 수익을 내셨어요? 저희도 수익 내고 싶어요.
지금부터 1분만 집중해보세요. 케이엔제이는 디스플레이 제조용 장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제품은 국내외 디스플레이 메이커를 주 고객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케이엔제이가 차세대 핵심 유리기판 삼성과 공동 특허를 냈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갑자기 유리기판 얘기가 왜 나와요?
지금부터 제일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케이엔제이와 삼성 디스플레이는 지난 2016년 3월 10일 특허청에 곡면 유리기판용 폴리싱 장치 특허권을 등록했습니다. 유리기판은 기존 플라스틱 소재 대신 유리를 채용한 기판을 뜻합니다. 유기 소재보다 딱딱해서 세밀한 회로 형성이 가능하고 열과 휘어짐에도 강해서 대면적화에 유리합니다. 케이엔제이는 이 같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현재 삼성 디스플레이, SK하이닉스 등을 대상으로 유리기판 연마기 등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와 공동 특허를 내면 케이엔제이에게 얻는 이점이 뭐예요?
삼성그룹은 삼성전기를 필두로 반도체용 유리기판 개발에 나서고 있고, 유리기판 소재는 앞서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먼저 쓰였으며 사용처를 반도체 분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소식을 토대로 케이엔제이는 삼성전자와의 공동 연구 개발을 통해 새로운 유리기판 기술을 개발하고 시장에서 주목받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차트를 보게 되면 박스권을 횡보하며 매집되었던 물량이 소화 없이 바닥권을 지지해 주는 것을 보고 주가 상승을 예상하여 매수했고, 장 초반 갭상승 후 매수세가 부족한 것을 보아 음봉 마감할 것을 예상하여 매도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43% 수익을 거뒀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수익 낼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할 수 있지. 우리 같이 정보주와 공시주로 편하게 수익 내볼까요? 무료 체험 바로 신청해서 체험 받아보세요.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